진짜 괜찮은 카페 하나 있는데
어딘데?
맛있어?
빠져들걸.
분위기는?
웃겐지.
가격은?
So hot.
매력적인데?
중요한 건 파주라는 거.
확 끌리는데?
바로 한번 만나볼래?
여기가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헤이리마을길 93-119번가에 있는 영화감독 장현상 감독이 운영한다는 커피공장 103 카페인가?
퍼펙트.
확 끌리는데?
주문부터 할까? 외국인인가?
뭐라고 해야 되지?
대국.
한국 사람입니다.
죄송합니다.
신뢰가 많았습니다.
무례했네요.
주문하시겠습니까?
이 집에서 가장 맛있는?
향이 산뜻한?
커피 또는 음료? 세 잔 주시겠어요?
영화배우 마크 디날드가 즐겨 찾는 카페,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가능한 카페, 커피공장 103.
남자들은 술을 마실 때 이런 주문을 외운대요.
내가 오늘 취하면 씨발놈 개새끼 개병.
그래서 우리 만나면 이런 주문을 외워요. 오늘은 커피공장 103 아메리카노. <laughs>
아, 토악질 나와. 커피공장 103은 손님들에게 디저트, 계산서, 케이크, 브레드, 주전자인가? 뭐 아무튼 커피공장 103 카페!
예전에 책에서 이런 글을 읽었어. 시간이 나면 좋아하는 걸 해야지 하는 건 좋아하는 것에 대한 신뢰다.
실례죠. 그러니까 시간을 내서라도 지금 좋아하는 걸 해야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 아메리카노 한 잔? Solo and Solo 커피공장 103.
아, 싹 다 훔쳐가고 싶다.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을 털고 싶어.
존나 예쁘네.
시작해볼까? <laughs>
시작 전엔 빵부터 한 입.
전과 7번! 나 김태호야!
목메니까 커피 한 잔.
좋지. 아, 이 커피
된다.
도둑질 전에
아메리카노 한 잔? 어떤가요?
어떤가요?
아니 뭐 이런 것까지 아니 커피공장 103!
헤이리 커피공장 103.
매력적인데?
확 땡기는데?
저 손님, 잠시 후 10분 뒤에 3층 헤이리 시네마에서 영화 82년생 김지영이 상영될 예정입니다.
이런 맙소사. 3층에 헤이리 시네마라는 영화관이 있었단 말이야?
헤이리시네마?
확 땡기는데?
매력적인데?
섹시해. 올라가 볼까?
경기도 파주 최고의 영화관 헤이리시네마. 세계적인 악당 고담시티 조커도 이곳을 자주 찾는다는데 Why so delicious? 여러분들의 문화생활을 책임져 드립니다. 파주 헤이리시네마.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 안에 있는
영화감독 장현상이 운영하는
헤이리 커피공장 103.
매력적인데?
섹시해.
확 땡기는데?
경기도 파주 최고의 영화관 헤이리시네마. 세계적인 악당 고담시티 조커도 이곳을 찾는다는데 Why so delicious? 여러분들의 문화생활을 책임져 드립니다. 파주 헤이리시네마.